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6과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6과는 저번 시간에 배우지 못한 사람과 동물이 있습니다의 표현과 가족관계를 나타내는 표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력을 읽을 수 있게 날짜를 이제 말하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해온 질문 형태는요. 자, 첫 번째, 뭐뭐가 이마스카를 들고 왔는데요. 자, 이제 아시겠죠? 자, 가 하면 뭐뭐가, 이가 해당하는 조사였고요. 자, 여기 아리마스가 아닌 이마스가 들어와 있잖아요. 자, 이 이마스가 바로 사람이나 동물이 있습니다 할 때 쓰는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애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코이비토가 이마스, 친구가 있습니다. 도모다치가 이마스, 선생님이 없습니다. 센세가, 자, 반대말은 그렇죠. 이마생이 됩니다. 센세가 이마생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어저께 5과에서 배웠던 표현에서 이제 뭐뭐가를 배웠었잖아요. 자, 예를 들면은 선생님은 있지만 학생이 없습니다. 그러면 센세와 이마스가 각세와 이마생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조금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사람을 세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갖고 왔는데요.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제 이렇게 세는 방법이잖아요. 자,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자, 질문 형태는 난닌, 몇 명, 난닌 데스까 이렇게 묻고요. 자, 보통 닌을 붙여서 표현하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세 명이면 산닌, 다섯 명이면 고닌, 여섯 명 로크닌, 나나닌, 하지닌, 큐닌, 주닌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special이 또 있어요. special하게 읽어야 될 게 이제 한 명, 두 명, 네 명입니다. 히토리 한 명, 두 명은 후타리, 그리고 네 명은 요닌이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학생이 세 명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려면은 각세가 산닌 이마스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되죠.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사람을 있다 없다의 표현을 배워봤고요. 자, 그 다음 질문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 질문은 자, 읽어볼까요? 난닌 가족 데스까? 그래서 자, 아까 난닌 하면은 몇 명이란 뜻이었죠? 자, 몇 명 가족입니까? 그래서 가족 관계를 물을 때 보통 일본어로는 이런 식으로 물으셔야 돼요. 난닌 가족 데스까? 자, 대답할 때는 이제 보통 저의 가족은 하면서 와타시노 가족와 그러면서 구성원들을 좀 말을 해줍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남동생, 여동생이 있더라도 자, 나를 가장 뒤로 빼는 거예요. 뭐 아빠랑 엄마랑 여동생이랑 나. 私の 그 다음에 그 인원수 4명이면 4人家族です. 5명이면 5人家族です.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근데 여기도 써야 되고 이제 다른 가족에 대해서 궁금할 때 물어도 봐야 되고 할 때 우리가 이제 가족 관계에 대한 단어를 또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또 단어를 갖고 왔는데 자, 이거 보세요. 자, 상대방의 가족을 나타내는 표현과 나의 가족을 나타내는 표현이 말이 다르죠. 자, 기본적으로 일본 사람들은 나의 가족은 다 낮춘 표현을 쓰고요. 남의 가족은 높인 표현으로 호칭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질문을 누군가한테 할 때는 아버님은 회사원이십니까? 라고 물어야 될 때, 대답을 할 때 아빠는 회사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쪽에 한번 표현을 갖고 왔는데 크게 읽어볼까요? 자, 아버지에 해당하는 단어는 お父さん. 아빠, 낮춘 표현이죠? 父. 자, 어머니에 해당하는 표현은 お母さん. 엄마는 母. 자, 형님은 お兄さん. 형, 오빠, 兄. 누님은 お姉さん. 누나, 언니는 姉. 자, 남동생분은 弟さん. 남동생은 弟. 여동생분은 妹さん. 여동생은 妹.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누군가가 일본어로 お母さんは主婦ですか? 라고 물었다면 대답을 할 때는 私の母は主婦です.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요 경우 말고, 자, 제가 이제 엄마나 아빠를 직접 불러야 될 때는, 그때는 엄마 아빠를 1대1 상황에서 낮출 필요가 없잖아요. 그때는 이제 お母さん,お父さん 이렇게 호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わかりますか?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요 표현을 완벽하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실제로 저희 가족인데요. 자, 私の家族は父と母と兄と私の4人家族です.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 자, 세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은 자, 읽어볼게요. お誕生日は何月何日ですか? 여기 써있지가 않네요. 자, 써드릴게요. 그죠? 자, 何月何日ですか? 그죠? 한자를 보면 무슨 뜻인지 알겠죠? 몇 월 며칠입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자, 앞에 있는 誕生日는 생일이란 뜻이고, 자, 나의 생일은 誕生日라고 하지만 남의 생일은 お를 붙여서 높인 표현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생일은 誕生日, 남의 생일은 お誕生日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생일은 몇 월 며칠입니까? 라고 할 때 대답을 말하려면 이제 카렌다를 읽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카렌다, 달력을 읽는 법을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저번에 처음에 숫자를 언급할 때 얘기했었는데, 자, 우리가 옛날식 읽기 방법과 현대식 읽기 방법이 있었죠. 자, 근데 그때 시간의 시, 그리고 달력에서는 아직도 옛날식 읽기를 말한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숫자는 현대식 말고 옛날식 읽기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달력은 있지만, 자, 일단 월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월은 가츠죠. 가츠. 난 가츠에서 가츠가 나왔죠. 그냥 옛날식 읽기 방법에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1月, 2月, 3月, 4月, 5月, 6月, 7月, 8月, 9月, 10月, 11月, 12月. 자, 그러면 뭐 간단하게 월은 끝낼 수 있고요. 자, 1 한번 볼게요. 자, 1은 자, 난니치에서 보이듯이 요 니치라고 읽으면 되는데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일 그러면 11日, 12日, 13日, 15日, 16日, 17日, 18日, 19日, 21日, 22日, 23日, 25日, 26日, 27日, 28日, 29日, 30日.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읽지 않은 날짜 기억하시나 모르겠네요. 자, 1일부터 10일까지를 읽지 않았고요. 그리고 14일, 20일, 24일을 제가 읽지 않았는데, 자, 요 날짜가 스페셜 읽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스페셜 읽기가 간단하진 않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으로 써놓은 요 부분인데, 자, 한번 크게 읽고, 자, 오늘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자, 1일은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자, 14일은 자, 4日 따서 14日, 24일은 24日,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일은 20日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스페셜이 보통 스페셜이 아니죠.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겠고요. 자, 그럼 일단 생일 한번 물어볼까요? 자, 先生の 생일은 언제입니까? 그러면 お誕生日はいつですか? 자, 제 생일은요? 자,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7月5日です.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